안녕하세요. 한국외국어대학교 학생식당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순경입니다. 저는 학생식당에서 참모로 일을 하고요. 어, 이제 이천구 년도에 입사해서 지금 십사 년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어, 나이는 칠십 년생으로 오십두 살이고요. 음, 참모는 이제 메인 요리를 할 때 뭐 국, 반찬, 이제 뭐 소위 말하면 사이드 메뉴를 이제 담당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왜 느끼냐면은 제가 이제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고 반찬도 이제 맛있게 하는 이제 그런 목적이고, 그리고 또 학생들이 오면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인사할 때 너무 보람 느껴요. 이제 육체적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하루 종일 서 있잖아요. 서 있고 하니까 이제 어, 뭐 시간도 뭐 아홉 시간, 열 시간씩 일하니까 그게 좀 힘들지. 육체적으로 좀 힘들어서 그렇지. 다른 거는 뭐 힘든 거 없습니다. 칠, 팔 년 전인데 지금도 이제 생각하면 이제 한번 웃음 나는데, 이제 바쁘다 보면은 화장실을 못 가요, 솔직히. 뭐 예를 들자면 애들 줄 서 있는데 화장실 가기 힘들잖아요. 그러면 눈치껏 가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사람한테 좀 해달라라는 식으로 하면서 이제 화장실 가는데, 제가 또 스낵 코너에 있을 때 라면 끓이던데 거기 있을 때 이제 너무 이제 화장실 급한데 어, 남들은 이제 잘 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약간 인상 쓰면서 어디 사치를 부리고 있냐고 내가 이제 언니 여기 같이 일하는 여사님들한테 얘기하니까 학생이, 여학생이 라면 시키고 기다리던 여학생이 어머, 저 시험 기간이라서 그냥 떡 추가했는데요 이러는 거야, 학생이. 그래서 어머, 학생이 왜 이러니까 일반 라면을 먹어야 되는데 떡을 추가했다고 내가 사치 부린다고 생각을 했나 봐. 어, 너무 귀여운 거야, 이 학생이. 어, 학생 보고 한 얘기 아니라고 이제 그런 일도 있고, 보면 에피소드가 많아요. 보면은 이제 뭐 보면은 뭐 이게 어떤 게 남학생들도 와가지고 그냥 그냥 더 주세요가 아니라 뭐 어머니 어머니 뭐 이런 식으로 막 그럴 때 진짜 솔직히 말하면 어, 내가 그, 그 학생의 엄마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어, 아들 많이 먹어요. <laughs> 이제 그런 거 이제 많아요. 재밌어요, 솔직히. 일은 힘들어도.
우리가 좀 힘들, 육체적으로 힘들다 보니까 한 만큼 보수를 좀 받고 싶은데, 어, 그게 너무 박해요, 진짜. 박해서 이제 여사님들도 많이 힘들어하고, 그 우리 솔직히 말하면 <laughs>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최저시급에서 조금 많아요, 최저시급에서. 그러니까 이제 하루에 아홉 시간, 열 시간 일하는데 솔직히 좀 그렇더라고. 근데 이제 얘기를 하는데 학교 사정이 어렵, 어렵다, 뭐, 어, 뭐 이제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럼 또 어쩔 수 없이 이제 내가 여기서 일을 하려면은 뭐 싫으면 내가 그만두면 되는 거고, <laughs> 이제 일단은 금전적으로 솔직히 많이 힘들어요. 음, 또 그리고 뭐 소위 말해서 정, 예, 나 같은 경우는 직원이지만 학교 이게 다른 이게 부서들 직원하고 틀리거든요. 그렇게 이제 뭐 소위 말하는 반 직원이란 무기계약직 그런 입장인데 뭐 말로는 직원 직원 하면서도 학교하고 이제 예를 들어 프로테이지 백 퍼센트를 봤을 때 우리는 칠십 퍼센트밖에 혜택을 못 받아요. 음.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좀 뭐, 뭐 학교가 그렇다는데 뭐 우리가 뭐 솔직히 <laughs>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학교 입장이 그렇다는데. 예, 그런 게 좀 그렇지. 어, 외대 학생들 솔직히 말하면은 이게 모르 다른 학교는 모르겠어, 안 가봤으니까. 근데 너무 착해. 진짜 착해요, 보면은. 착하고 이게 뭐 이게 흠잡을 데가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예의도 바르고 그리고 뭐, 뭐 쓰레기도 솔직히 뭐 마음대로 막 이렇게 하는 애들 많잖아요. 뭐 뉴스 같은 데 보면은 막 이렇게 청소하는 아줌마들 힘들게 한다고 그러죠. 근데 여기 학생들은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진짜 너무 이뻐요. <laughs>
저희 근무자들하고 저하고는 학교 이 보안을 아, 책임지고 있는, 관리 통제하고 있는 에스 경비업체입니다. 그리고 저는 십이 년 차 이렇게 여기서 근무를 하고 있는 실장 구영수입니다. 그 문제는 지금 우리가 이십사 시간 격일제로 여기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에, 주간에는 뭐 전체적으로 움직이니까 큰 동선이 없는데, 야간에 이제 교직원들이나 기숙사, 외국인들, 학생들이 갑자기 그 아파가지고 통증을 호소한다든 이럴 때 저희 근무자한테 이게 연락이 온다든지, 또 지킴이 제도가 있어가지고 항상 이십사 시간 여기 순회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요때 그 우리 근무자들이 비상체제를 가동을 해서 무전으로 서로 이제 교신을 해서 아, 일일구를 바로 그 부르고 또 그분을 안정을 시켜가지고 후송차가 오면 바로 이 전달해서 그 넘겨주는 그런 임무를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관리하고 있는 업체가 한 열여섯 개가 되는데요. 아, 여기서 특히 그 중점적으로 문제가 제일 말씀이 벌어지는 데가 국제학사 기숙사입니다. 여기 아, 기숙사들이 한 육백오십에서 한 칠백 명 정도 상주를 하고 있는데요. 아, 여기서 야간 애들이 그 시험이 끝난다든지 야간에는 이게 음주를 너무 많이 해요. 그래서 남자나 여자애들이 술이 막 새벽에 아, 너무 많이 취해가지고 이게 돌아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굉장히 그 심란할 때가 많아요. 이게 아, 기숙사는 이십사 시간을 움직이기 때문에 술이 취해가지고 아, 그냥 쓰러져 버립니다. 그러면 이거를 아, 참 옮기기도 참 힘들고 여러 각도로 참 애로사항이 많은 것이 아, 그게 이제 근무하면서 제일 힘든 애로사항이 아닐까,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본관 경비실인데. 네. 아, 여기 서울, 서울 본관이에요. 네네.
아, 요거는 상당히 그 충격적인데요. 알고 계실랑가 몰라도 오, 육 년 전에 아, 국제학사 기숙사에서 여학생이 그 여행 가방에다가 쓰레기를 잔뜩 넣어가지고 폭발물이라고 주의하라고 이렇게 써놓고 아, 나가버렸어요. 그런데 다른 그 동료 학생들이 그게 진짜 폭발물인 줄 알고 신고를 했습니다. 군경에다가. 그래서 학교가 발칵 뒤집어진 적이 있어요. 그래서 군경이 출동하고 기숙사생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저 강-, 운동장으로 다 대피를 하고 그런 소동을 벌인 적이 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가방을 아, 지뢰 탐지기하고 이걸로 열어보니까 쓰레기가 잔뜩 들어있었다. 아, 저희들이 그 에스원에서 여기 나와가지고 우리가 근무를 쭉 잘 하고 있, 있는 거를 학교에서 잘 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주시고, 또 지금같이 이렇게 많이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저희들도 거기에 상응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또 학생들이 학문을 탐구하고 노력을 하는데 꼭 드리고 싶은 것은 그동안에 보고 느낀 것이 열정들을 가지고 어, 자기가 할 수 있는 것, 또 그 경험을 많이 쌓아가지고 사회의 일원이 될 수 있도록 이런 일을 많이 하는 것이 학생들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꼭 그 저도 살아오면서 또 느끼고 있는 좋은 그 어떤 문구가 지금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이 나는데, 아, 아무도 내 인생을 바꿀 수 없다. 나만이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다. 요 말을 그 버클 버넷이라는 이분이 했는데, 내 인생은 나만이 바꿀 수 있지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고 내 인생을 배척해주지 않아요. 그런 그 말로 학생들이 건강하고 학업에 충실하고 하여튼 재미있는 학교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아, 옆에서 지켜보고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